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아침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천이십 년 성탄절은 다른 해와는 다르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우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 말씀을 잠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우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예수님의 탄생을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기뻐하고 예배했으면 좋겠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며칠 전 정부는 국민들에게 큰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가족일지라도 주소지가 다르다면 이번 연말은 모임을 좀 삼가해달라고. 그럼에도 저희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기 위해, 나누기 위해 비대면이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힘들고 고된 시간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 아마 오늘 성경에서 등장하고 있는 목자들의 모습과 겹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목자들은요, 가난하고 힘이 없는 직업이었습니다. 아마 밤새 양들을 지키며 추위에 떨어가며 잠에 쫓겨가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목자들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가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비단 저희 교회 강대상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에서 주의 사자라 불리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 말씀에 우리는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요. 물론 안타까운 것은 주의 사자라 치칭, 어, 자칭하면서도 스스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주의 사자답게 행동하지 않은 안타까운 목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서 우리는 그 말씀에 얼마큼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보고 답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천사들이 목자들 곁에 서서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주의 천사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 아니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도 하나님은 구원의 대상으로 삼고 계십니다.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쁜 소식, 즉 구주의 나심을 주의 천사들은 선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은 구원의 소식이 선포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탄절 아침, 하나님께서 춥고 고된 시간을 보내는 목자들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두렵고 공포에 빠진 저와 여러분에게 큰 기쁨의 소식, 구주가 나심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의 소식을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어느 해보다도 힘들고 고된 시간, 쓸쓸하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구주가 나심을 우리가 듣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선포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크게 힘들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기쁜 소식, 아기 예수, 아기 예수의 탄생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며 기뻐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 큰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